어... 어? 할머니, 이거 여기에 두면 되죠? 어? 어서 오세요. 무슨 일이세요?
어, 그냥 책 사러 왔어.
선배 집은 여기서 두 정거장이나 되잖아요.
어, 어, 저 여행 선물을 전해주고 싶어서.
그럼 오실 때 미리 연락하지 그러셨어요. 집에 없을지도 모르잖아요.
<laughs> 그렇게 되면 학교에서 전해주면 되지.
그럼 그때 주는 게 좋지 않아요?
어, 맞아. 그러니까.
선배.
어? 아, 아, 왜?
<laughs> 대체 제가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 말은 또 뭐야? <laughs> 아주 좋아해.
별 보러 갔었구나. 좋겠다. 어. 받아서 기뻐? 응, 꽤 기뻐. 평범하게. 뭐, 별은 좋아하니까. 평소엔 요령도 좋으면서. 근데 왜 선배는 날 그렇게 좋아하는 걸까? 그래서 이 학교를 더욱 좋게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 어?
둘 다 긴장돼? 어?
사야카! 놀리러 온 건지 걱정돼서 온 건지 모르겠네. 너는 놀리러 왔고 코이토는 걱정돼서 왔지. 코이토 힘내. 너무 긴장할 거 없어. <laughs> 실수하더라도 토우코가 어떻게든 해줄 거야.
아, 네!
벌써부터 엄청나게 부담 주네.
그치만 사실이잖아.
정말?
항상 느낀 건데요. 선배는 나나미 선배를 무척 믿고 계시네요.
바로 옆에서 지켜봐 왔으니까. 토우코가 중요한 순간에 실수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어, 맞다, 그랬지. 계속 휘둘리느라 잊을 뻔했지만 사실 선배는 대단한 사람이었지. 선생님!
어?
잠깐 바람 쐬고 와도 되나요?
시작하기 전까지 돌아와야 한다?
네.
괜찮아? 응?
선배도 같이 가실래요?
굉장히 차분해 보였었는데.
선배 정도는 아니에요.
어, 나? <laughs> 나는 이런 일에 익숙하거든.
그래요? 그럼 됐어요.
뭐? 어, 혹시 일부러 데리고 나와준 거야?
선배가 긴장했더라도 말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요. 괜한 참견이었나 봐요. 이제 돌아갈까요? 어,
나름 잘 숨겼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떨릴 정도면 사에키 선배나 다른 사람한테 의지하지 그랬어요.
그건 안 돼!
어,
사야카도 다른 사람도 날 믿고 있어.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어째서요?